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섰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저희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혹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나라 속담에 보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 속담은 어떤 것을 심든지 심은 것을 그대로 거둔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세상의 섭리를 보여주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해 볼 수 있게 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당연한 세상 섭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시는 방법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으신 대로 거두시는 것을 우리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심으로 알게 하십니다. 그러나 심은 것을 제대로 거두기 위해서는 그 밭을 옥토로 가꾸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 마음밭도 하나님이 심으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거두시기 위해서는 옥토로 가꾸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옥토가 되게 기경하시는 경작자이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네 종류의 밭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밭들은 그저 분리된 각각의 밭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밭의 변화 과정을 설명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밭이라고 설명하셨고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씨를 뿌리셨고 지금은 성령으로 오셔서 자기 종들을 통해서 씨를 뿌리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네 가지 밭 중 첫 번째는 길가밭입니다. 이 길가밭의 마음은 아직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모르는 때를 비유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에는 말씀을 들어도 잘 모르기에 깨닫지 못함으로 악한 이들에게 빼앗기는 것입니다. 그 다음 돌밭은 말씀을 기쁨으로 받지만 흙이 얇아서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조그마한 어려움에도 바로 말씀을 외면하고 육신적으로 좋게 하려 하는 자의 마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시떨기 밭은 말씀을 듣고 그것을 좋게 여기는 데까지는 자랐지만 손해볼 염려가 있는 일에는 말씀을 외면하고 자기에게 유익이 있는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스스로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하는 단계입니다. 그는 의의 말씀, 자기 육신의 고난까지 견뎌야 하는 말씀에는 순종하기를 꺼려하고 돌아서면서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혹은 자기 사명이 아니라는 말로 합리화합니다. 간혹 순종하고자 마음을 먹었다고 하더라도 육신의 안녕이 보장되어지지 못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거절함으로 말씀의 열매를 맺지는 못하게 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구주로 받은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우리의 길가밭 같은 마음이 점점 기경되어집니다. 돌짝밭, 그리고 가시떨기밭만큼 기경되며 결국 옥토밭이 되어져 하나님이 심은 것을 온전히 키워내는 밭으로 변화되어집니다. 그러나 위치가 아무리 좋고 크고 넓은 밭이라도 그 밭이 스스로 기경되어 옥토밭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밭은 좋은 경작자가 있어야만이 그 밭에 심은 것을 제대로 거둘 수가 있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경작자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회개하라는 말씀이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회개하라는 말씀으로 사역을 시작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지상사역을 살펴보면 어떻게, 왜 회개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하신 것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가 되어지는 길은 회개이며 무엇을 어떻게 회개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선포하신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밭을 기경하는 훌륭한 경작자일수록 풀뿌리 하나 작은 자갈 하나도 빠짐없이 골라내어 밭을 온전히 깨끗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 마음밭도 이런 세상의 밭을 기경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듣고 죄를 깨달았다면 깨달은 그 죄를 낱낱이 고백하고 세밀하게 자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죄의 뿌리가 되는 숨겨진 악까지 모두 소멸하실 것입니다. 눈에 보이고 남들에게 드러나는 죄만 죄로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은 숨겨진 죄악의 뿌리를 그대로 살려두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독이라는 것이 한 병, 한 잔의 독만이 독이 아니라 한 방울의 독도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숨겨진 악들이 결국 크나큰 죄악의 결실을 맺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가나안의 모든 족속을 모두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가나안의 모든 족속을 진멸하지 않고 몇몇 족속을 남겨두게 됩니다. 이 족속 중 하나가 블레셋입니다. 이 블레셋은 이스라엘 민족과 인접하여 있으면서 이스라엘 역사 내내 끊임없는 전쟁과 갈등을 일으켰으며 사울 왕국 시대에는 골리앗이라는 거장을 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이스라엘의 분열 왕국 시대까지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목을 조르는 민족이 된 것을 여호수아 이후 시대에서 계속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안에 있는 작은 악이라도 그것을 하나님께 자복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잘못을 인정하면 저평가되고 무시당하고 버려지게 될 것이라고 두려워하게 하여 사소하거나 은밀하고 남들이 알지 못할 것 같은 죄는 그저 덮어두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존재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심으로 모든 죄를 용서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자복하는 것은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신 사랑을 찬양함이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보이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에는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작은 죄의 뿌리도 남김없이 캐내어 옥토밭으로 기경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여 나를 말씀께 온전히 내어드려 순종해야 합니다. 경작자의 도구는 여러 가지로 호미도 있고 쟁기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때에는 쟁기로, 어떤 때에는 호미를 사용해서 밭을 경작합니다. 이 경작자의 도구 중 어떠한 것도 덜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여러 가지 농기구의 역할을 주의 종들을 통해 나타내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런 말씀 저런 말씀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지만 그 중에서 중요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아도 되는 말씀은 없습니다. 어린아이가 부모의 양육을 그대로 받아야 잘 성장하듯이 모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는 온전한 옥토밭으로 변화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더 큰 일에 순종하도록 이끌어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작은 일에 순종하는 자가 결국에는 큰 일에 순종할 수가 있는 것이지, 작은 일에도 순종하지 못하는 이가 갑작스럽게 큰 일에 순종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푼 긍휼을 더 크게 깨닫게 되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 큰 긍휼을 깨달은 자는 진정으로 회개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죄를 죄라고 인정하기 어렵고 내가 그 죄를 지었다는 것을 잊어갈 때쯤 하나님께서 회개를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에서 돌이키기 어려울 때 돌이켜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고 그 자비하심을 의지하여 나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린다면 우리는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온전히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나의 죄로 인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당황하거나 난감한 일에 직면하지 않았더라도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말씀으로 사소한 죄일지라도 깨닫게 하셨다면 죄에 대해 철저히 자복해야 합니다. 철저한 자복으로 죄에서 돌아섬으로 지금부터 주님께서 옥토밭으로 변화시키는 역사를 제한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거룩한 동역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